기후변화 대응 전문가. 1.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의 업무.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는 기후변화의 원인과 영향을 분석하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과 정책을 개발합니다. 이들은 온실가스 감축, 지속가능한 개발, 재생가능 에너지 솔루션, 기후 위기 대응 계획 등을 연구하고 제안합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따른 환경, 경제, 사회적 영향을 평가하고 관련 교육 및 인식 제고 활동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정부, 기업, 비영리 단체 등과 협력하여 기후변화 완화 및 적응 전략을 실행합니다. 이 활동 분야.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는 정부기관, 국제기구, 환경단체, 연구소, 대학, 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합니다. 이들은 환경정책 개발, 기후변화 연구, 지속가능한 사업 모델 개발, 온실가스 감축 프로젝트, 교육 및 인식 제고 캠페인 등에 참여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환경정책 분석가, 기후연구 과학자, 지속가능성 컨설턴트, 환경 옹호 활동가 등이 있습니다. 3. 필요한 적성과 흥미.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환경, 과학, 기후 연구, 지속가능한 개발에 대한 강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분석적 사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 데이터 분석 및 모델링 기술이 중요하며 복잡한 환경 이슈에 대한 이해가 요구됩니다. 또한 정책 개발, 프로젝트 관리, 의사소통 능력, 다문화 협력 능력도 필수적입니다. 환경 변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이를 개선하려는 열정이 중요합니다. 사준비 과정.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환경과학, 지리학, 기후학, 지속가능한 개발 등 관련 분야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기후 모델링, 환경정책, 지속가능한 에너지 시스템 등에 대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인턴십이나 연구 프로젝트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고 관련 분야의 석사나 박사 학위 취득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5. 취업 가능 분야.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는 정부기관, 국제기구, 환경단체, 연구소, 대학, 기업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환경정책 개발, 기후변화 연구, 지속가능한 사업 모델 개발, 온실가스 감축 프로젝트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6. 전문성 향상 방법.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는 지속적인 학습과 실무 경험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신 기후 연구, 환경정책, 지속 가능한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 컨퍼런스, 워크샵, 세미나에 참여하여 지식을 넓히고 네트워킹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제 기후변화 대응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경험을 쌓고 다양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7. 직업의 미래 전망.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의 미래는 밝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 가능한 개발이 중요한 과제로 부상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관련 전문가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완화 및 적응 전략 개발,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 환경보호 정책 등의 분야에서 이들의 역할은 계속해서 중요해질 것입니다. 8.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은 탐구형 investigative과 사회형 소셜입니다. 이들은 환경 문제에 대한 탐구, 데이터 분석, 과학적 연구에 관심을 가지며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습니다. 구학생들의 준비 방법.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가 되기 위해 준비하려면 환경과학, 지리학, 생물학, 물리학, 화학 등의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후변화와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관련 온라인 코스나 학교 프로젝트, 과학대회 참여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관련 분야의 최신 동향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트 시티 전문가. 1. 스마트 시티 전문가의 업무. 스마트 도시 전문가는 도시의 지속 가능성, 효율성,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첨단 기술을 도입하고 관리합니다. 이들은 도시 계획, 교통 시스템, 에너지 관리, 폐기물 처리, 공공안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스마트 솔루션을 개발하고 실행합니다. 데이터 분석, IoT, 인공지능 등을 활용하여 도시 운영을 최적화하고 주민들의 참여와 복지 증진에 기여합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개발과 환경 보호를 위한 정책 및 전략을 수립합니다. 이 활동 분야. 스마트 도시 전문가는 정부기관, 도시 계획 및 관리 부서, 연구기관, 컨설팅 회사, 기술개발 회사 등에서 활동합니다. 이들은 도시 인프라 구축, 교통 시스템 관리, 환경 및 에너지 효율 개선, 공공 서비스 혁신 등에 참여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도시계획가, 교통엔지니어, 환경분석가, 데이터 과학자, IT 솔루션 개발자 등이 있으며 스마트 도시의 발전을 이끄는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3. 필요한 적성과 흥미. 스마트 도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도시 계획, 기술, 혁신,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분석적 사고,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프로젝트 관리 능력이 중요하며 다양한 기술과 데이터를 활용하여 효과적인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팀워크, 의사소통 능력, 정책 수립 및 실행 능력도 필수적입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과 사회적 복지에 대한 헌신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준비 과정. 스마트 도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도시 계획학, 공학, 환경, 과학, 컴퓨터 과학, 데이터 과학 등 관련 분야에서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스마트 도시 기술, 데이터 분석, 도시 인프라 관리, 지속 가능한 개발 전략 등에 대한 교육과 실습이 필요합니다. 관련 분야의 인턴십, 프로젝트 참여, 전문가 세미나 및 워크숍 참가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취업 가능 분야. 스마트 도시 전문가는 정부기관, 도시계획 및 관리부서, 연구기관, 컨설팅 회사, 기술개발 회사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도시 인프라 구축, 교통 시스템 관리, 환경 및 에너지 효율 개선, 공공서비스 혁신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6. 전문성 향상 방법. 스마트 도시 전문가는 지속적인 교육과 실무 경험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신 도시 계획 기술, 데이터 분석 방법, 지속 가능한 개발 전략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 세미나, 워크숍, 컨퍼런스에 참여하여 네트워킹을 구축하고 다양한 도시 환경에서의 경험을 통해 실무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7. 직업의 미래 전망. 스마트 도시 전문가의 미래는 밝습니다. 도시화가 진행됨에 따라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인 도시 관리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의 발전과 도시 계획의 융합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며 이 분야의 전문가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8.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 스마트 도시 전문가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은 탐구형 investigative과 진취형 enterprising입니다. 이들은 기술적인 문제 해결과 실제적인 도시 계획에 관심을 가지며 분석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선호합니다. 구학생들의 준비 방법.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스마트 도시 전문가가 되기 위해 준비하려면 수학, 과학, 컴퓨터 과학, 지리학, 사회학 등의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시계획, 환경과학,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관련 분야의 프로젝트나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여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유익합니다. 지속 가능한 개발과 도시 문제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학습이 필요합니다. 도시재생 전문가 Urban Regeneration Expert. 1. 도시재생 전문가의 업무. 도시재생 전문가는 낙후된 도시 지역을 재개발하고 활성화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들은 도시계획, 경제적 재생, 사회적 통합, 환경 개선을 포함한 다양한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합니다.
역사적, 문화적 가치 보존, 지역사회의 참여 증진, 지속 가능한 인프라 개발 등을 통해 도시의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도시 공간의 재활용, 공동체 참여 프로그램 개발, 지역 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며 도시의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합니다. 이 활동 분야. 도시재생 전문가는 정부기관, 지방자치단체, 도시계획 컨설팅 회사, 비영리 조직, 개발회사, 연구기관 등에서 활동합니다. 이들은 도시계획, 지역개발, 경제 및 사회적 재생, 환경개선 프로젝트 등에 참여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도시계획가, 커뮤니티 개발 전문가, 도시 디자이너, 경제개발 전문가 등이 있으며 지역사회의 재생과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수행합니다. 3. 필요한 적성과 흥미. 도시재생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도시계획, 커뮤니티 개발, 지속가능한 개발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창의적인 사고, 분석적인 문제 해결 능력, 팀워크 및 의사소통 능력이 중요하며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협력하여 효과적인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측면에서 지역사회의 필요를 이해하고 지역의 잠재력을 발굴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사준비 과정. 도시재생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도시계획학, 지역개발학, 경제학, 사회학, 환경과학 등 관련 분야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도시재생 이론, 지역 커뮤니티 개발, 지속가능한 개발 전략 등에 대한 교육과 실습이 필요합니다. 관련 분야의 인턴십, 프로젝트 참여, 전문가 세미나 및 워크숍 참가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취업 가능 분야. 도시재생 전문가는 정부기관, 지방자치단체, 도시계획 컨설팅 회사, 비영리 조직, 개발회사, 연구기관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도시계획, 지역개발, 경제 및 사회, 적재생, 환경개선 프로젝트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6. 전문성 향상 방법. 도시재생 전문가는 지속적인 교육과 실무 경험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도시재생 관련 최신 이론, 사례 연구, 정책 분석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 세미나, 워크숍, 컨퍼런스에 참여하여 네트워킹을 구축하고 다양한 도시 환경에서의 경험을 통해 실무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7. 직업의 미래 전망. 도시재생 전문가의 미래는 밝습니다. 도시화가 진행됨에 따라 낙후된 지역의 재생과 지속가능한 개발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도시 재생 프로젝트의 수행과 지역 커뮤니티의 개선에 대한 전문 지식과 경험이 중요해지고 있으며 이 분야의 전문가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8. 적합한 직업 흥미 검사의 유형. 도시재생 전문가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 흥미 검사의 유형은 사회형 소셜과 탐구형 investigative입니다. 이들은 사회적 문제 해결과 분석적인 접근에 관심을 가지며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방안 개발에 흥미를 느낍니다. 구학생들의 준비 방법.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도시재생 전문가가 되기 위해 준비하려면 지리학, 경제학, 사회학, 환경과학 등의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시계획, 지역개발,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관련 분야의 프로젝트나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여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유익합니다. 지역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과 창의적인 해결책 개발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